이재명과 함께하는 진짜 대한민국, 지금부터 스타트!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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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위기를 기회로 바꾸어봐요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이재명 일 번 대통령 일 번 이재명과 만들어봐요.
일 번 일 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경제를 살리고 민생 살피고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이재명 함께 이재명 함께 잘 산 이즘 만들어가요.
함께 함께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질적 성장 이뤄가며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경제 강국 만들면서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세계를 주도 세계를 주도 진짜 대한민국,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가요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지금은 이재명이죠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이재명 일 번 대통령 일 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일 번 일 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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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질적 성장 이뤄가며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경제 강국 만들면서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
세계를 주도 세계를 주도 진짜 대한민국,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가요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지금은 이재명이죠.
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이재명 일 번 대통령 일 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일 번 일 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이재명 일 번 이재명 일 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일 번 일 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이재명 이재명 일 번 대통령 일 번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일 번 이재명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이재명 기호 일 번
일 번
새로운 대한민국
기호 일 번 이재명.
회복과 성장을 이루어내 이재명 일 번 이재명.
일 번 기호 일 번 이재명.
민주주의 회복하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사람 일 번 이재명. 지금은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기호 일 번 이재명.
이재명 기호 일 번
일 번
새로운 대한민국
기호 일 번 이재명.
회복과 성장을 이루어내 이재명 일 번 이재명.
일 번 기호 일 번 이재명.
세계 질서 주도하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사람 일 번 이재명. 지금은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 일 번 이재명. 지금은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기호 일 번 이재명.
이재명.